사가랴는 아비야 반열에 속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인 엘리사벳도 아론 가문의 후예였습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누가복음 1장 6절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런데 그렇게 경건한 가정에도 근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늙도록 자식을 얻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자식을 허락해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던 중 아비야 반열의 차례가 되어 사가랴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제비 뽑기를 통해 분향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경외심을 품고 분향하던 사가랴 앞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거룩의 현존 앞에 설 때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놀람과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놀람과 두려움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변할 것임을 예고하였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14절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사가랴는 그러한 천사의 소식을 듣고는 두려움도 잊은 채 그것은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누가복음 1장 18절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자기도 늙었고 아내도 늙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처럼 이율배반적입니다. 사가랴는 분명 자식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천사는 사가랴에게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천사 앞에서 사가랴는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라고 단정합니다. 그는 신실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메시지를 현실감 있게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지를 믿지 못하는 사가랴에게 천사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누가복음 1장 20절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사가랴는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약속이 성취되는 때까지 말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약속이 성취되고 있는 순간입니다. 오늘 본문 57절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제사장 직무의 날이 다 지나서 사가랴가 집으로 돌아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0달의 임신 기간을 거쳐서 해산할 기한이 되어 마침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기가 태어난 지 8일이 되었을 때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아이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아버지의 이름을 따르거나 가문 중에 존경받는 사람이 있으면 그 이름을 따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척들은 아기의 이름을 아버지 사가랴의 이름으로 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엘리사벳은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선언하듯 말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 낯선 이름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가문 대대로 전승되어 온 이름을 중요시하였던 유대인 관습 속에서 가문과 전혀 상관없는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답답한 친척들은 아이의 이름에 관해서 최종적 권한을 가진 아버지 사가랴에게 문제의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가랴도 서판에 아기 이름을 요한이라고 또렷이 썼습니다. 그런데 사가랴의 이러한 행동은 이름을 짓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행위는 자신이 아들을 얻게 된 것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한 것임을 표현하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그는 천사가 알려준 이름으로 아들의 이름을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받아들인다는 믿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마치 속에서 소리가 분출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찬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64절입니다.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마 사가랴는 말을 할 수 없는 침묵 속에서 약 10개월 정도 말을 할 수 없었는데 그 침묵 속에서 자신에게 계시된 약속에 대해서 깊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 침묵 기간 동안 정말 불가능이 가능이 되는 하나님의 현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내 엘리사벳은 정말 임신하게 되었고 임신 기간이 지나가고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사가랴는 그 긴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그리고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그 침묵의 시간 속에서 깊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각을 맞춰 나가는 과정을 거쳤을 것입니다. 연주자들이 연주하기에 앞서 조율을 하듯이 그도 긴 침묵 속에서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에 조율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그 아들을 요한이라고 부르기로 한 것입니다. 요한이란 이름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진짜 알게 되었습니다. 그 10개월 동안 자신에게 임한 계시를 깊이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늙어서 아이를 가질 수 없었던 자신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이어진 본문에서 자기 아들 요한이 메시아의 오실 길을 닦고 사람들에게 주님의 구원을 알리는 자로 이 세상에 왔다고 선언하듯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가랴는 요한이 자신의 아들이지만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능력만을 바라보고 절망하며 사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사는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은 나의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생각을 하나님의 뜻에 조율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섣불리 판단하여 그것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라고 그 자리에서 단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열린 마음이, 그리고 그 뜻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아들을 요한이라고 이름 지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사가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되길, 그 은혜와 능력을 찬양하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이 들려올 때 우리의 생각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그 말씀 앞에서 잠잠히 기다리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것을 목격하게 하시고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사랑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진행되고 있는 제자 양육 훈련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훈련에 참여한 모든 성도가 주님과의 친밀한 인격적 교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행복 모임 가운데도 역사하여 주셔서 복음을 나누고 전하는 순간순간마다 큰 복음의 능력이 경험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항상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과 훈련 사역을 감당하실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